이 또라이 새끼 이거 뭐야? 이 또라이 뭐예요? 아, 진짜 대박인데.
아, 아이스크림은 액상과당으로서 먹고 싶지만 오늘 너무 많이 먹어서 액상과당을.
헌터엑스헌터.
유의한 카드냐고.
뭐 그런 거겠지.
아니 스티커.
아, 그렇대.
아,
얼만데? 그거 중요해.
야, 너 찰떡 아이스 먹어보고 싶다며.
어?
찰떡 아이스 먹어보고 싶다며.
어, 이거 하나 먹어보자.
그거 우리 밑에 편의점에서 사자.
아, 그래. 녹으니까. 어, 있어. 아이스크림 같은 건 다 있어. 맛있다고 하고, 이 자지 푸딩도 맛있대.
이건 뭐야? 이 생, 생우유도 맛있지 않을까?
이거 봐봐.
어, 나 이거 싫어, 싫어.
싫어, 싫어.
다 근데 있는 거야? 나, 난 돈 조금 뭐지?
아니, 그 뭐지?
그 후쿠오카산 생크림이 들어간 게 맛있대.
네, 자지 푸딩이 number one이라 써있으니까 이거 먹을래. 내일은 이거 먹어봐야지.
나도 자주 푸딩 먹고 싶은데? 그냥 왜 너는 식사가 많아? 뭐야?
야, 그거 없냐, 숟가락? 숟가락 세비지 할 거 없어?
알겠지? 알겠지?
있겠지.
스프 나 이거
재료 좋은데? 나도 먹을걸. 어, 하나. 재지 푸딩. 그냥 우유 냄새야, 완전.
여러분 있어요.
야, 그냥, 그냥, 냄새가 그냥 우유인데?
여러분 뭐야? 왜 이렇게 무, 붉어? 이게 뭐야? 내가 어디서 이십만 원을 다 꺼냈다고?
엄청 단 우유다.
달아?
응, 엄청 달아.
한번 먹어볼까요?
음.
오, 근데 뭘 똑같아 보이는데 이거랑? 색깔이 달라요.
어, 그러네. 이게 좀 더 우유빛이다.
이게 약간 바닐라빛.
응.
냄새 어때?
냄새는 약간 좀 더 커스터드 냄새?
아 진짜. 이건 뭐 생우유였나? 더 달겠다 씨발.
잘라. 야, 흘리, 흘리겠다. 음.
두 개 더. 음, 투게더 그 자체.
투게더.
두 개자.
투게더.
진짜 투게더 그 맛이야, 그 맛이야. 이것도 맛있고 이것도 맛있어. 결과 둘 다 맛있어.
근데 얘가 좀 더 느끼해.
아, 소화 준다고 하는 거 신기해. 뭐가 많아. 어, 이게 패스야. 아, 저기 위에도 올려야 되지, 맞다.
멸치 키링이. 아,
그거 내가 알기로는 그거 검색해봐야 돼. 근데 그 그거 시라스 맞아? 시라스 키링이야? 좀 징그럽다.
얘는 생이고 얘는 익힌 애 아닐까?
아, 더워.
입이.
얘가 생이고 얘가 익힘이 아니야?
야, 아니야. 왜냐면 얘는 입이 막혀져 있잖아.
아닌가?
이건 뭐야?
입을 꼬맨 거야?
어.
스타일.
그니까 약간 뭐 부엉이 막 이런 거 아니야? 번역해봐?
어, 해줘.
재료 소진입니다. 이런 걸 수도 있고.
아니면 브레이크 타임 뭐 그런 건가? 여기 뭐 시간이 써있긴 한데 재료 나오는 시간인가? 음식 나오는 시간?
저 우리 사람 찍고 있어.
한국어로도 줍니다.
今日は電気しないけど。今日、まあでもいいじゃない、今日は。出かける。
방어 시라스동. 양아치. 간장을 뿌려 먹으라는 거겠지?
어? 아니야. 뿌리면
살짝 뿌려.
그냥 멸치 맛인데? 그냥 멸치
익혀서 그런가?
응.
맛 그냥 괜찮은데?
最近って一番のロスだよ。あるあるね。うん。
電話だけさ。
あいつの存在忘れてた。いいよ。だいぶほら。
いけるなら行く。
うん、まああ、そうだよ。
無理なら無理って言う。うん、ほら、無理って合わせるから。
아무도 얘기를 안 해. 어? 아무도 얘기를 안 하고 아저씨 두 명만 얘기하면
ママがいないから出れないよ。
ああ、うんうん。
中学さんねんとか。
これでもやっぱほったらかせ、ほったらかしされすぎ。
너무 맛있는데?
타코샌드.
오천 원. 하나에 오백 원. 뭐야 그거? 번호, 번호표야?
응. 위와 아래를 양손으로 잡으래. 절대 안 돼.
우와. 이 위를 잡으라는 거야? 응? 진짜 잘 뜯어진다.
야, 이거 그거야, 꾸이맨. 존나 맛있겠네.
응, 완전 꾸이맨.
아, 꾸이맨. 이거 완전 술안주 아니냐?
음, 짭짤이. 네. 어, 작은 거. 왜냐면 어떨지 모르니까. 미나야, 이거 작은 버전 있어. 삼백 원짜리 이거 먹어볼래?
인절미는?
인절미도 이백구십 엔 있어.
인절미 아니, 하나만 먹어.
둘 다 사볼래? 작은 걸로?
아니, 하나만 먹어.
근데 팝은 네 알밖에 안 들어있어, 정말. 쟤도
아니, 작은 거는 네 알밖에 안 들어있어.
야, 거기다 놓고 찍.
엄청 꾸덕하네.
응.
나 이러다 튀는 거 아니야?
얼린 팥죽 아니야? 먼저 먹어봐. 어때?
그냥 파 플러스 떡이야.
파 플러스 떡.
근데 왜 그럼 차갑다는 그게 왜 나온 거지?
그런 건가? 맛있어? 그냥 그 말 그대로 팥떡이야. 그냥 오리지널 미타라시를 먹었어야 되나?
그건 그냥 광고 마실 것 같아. 응.
그러니까.
왜냐면 저 쇼케이스 자체가 냉장고가 아니야.
도로를 넓이네. 너무 귀여워. 멜론빵인가? 그런 것 같아. 이거 멜론빵 아니면 진짜 배신. 와, 진짜 묵직해. 그 화바랑은 달라요.
이게 천육백 원?
완전 괜찮다.
완전 쌉.
천육백 원이에요.
진짜 쌈.
커스터드도 맛있겠다. 헐, 이거 만두인가 봐. 대박. 완전 땅네스. 이거 앙버터.
맛있겠어요. 오, 팥 아니야? 근데 초코 맞아?
초코.
응.
이거 무조건 초코야. 초코 아니면은 바나나. 엄청 진해. 이거 말차만 있으면 맛있겠다. 헐.
나 꼬리 꼬리 요, 요 마지막 판만이.
인정.
はい、はい、ありがとう。
그니까. 이게 되나?
どうも、はい、ま
아, 바로 줄 것 같아.
여기는 소스가 없나 보죠? 야, 개 뜨거워 보여. 뭐야?
나 소스? 소스 안 뿌려도 돼.
찍었어? 아, 그런 거. 나 오히려 좋아, 이런 거.
편, 됐나?
아유.
허이. 아이고. Thank you.
이세요? 네. 약간 비티에스 팬 아니야?
이거 소금 간장이야? 소금 꿀?
이거? 김이랑 어, 어, 어.
아, 김소금? 이거는 쑥, 뭔 가루.
내가 어? 이거?
쑥인절미. 아, 쑥인절미? 어, 맛있겠다.
내 자식이라고 할 것까지야.
먹어볼게요. 가자.
괄사네? 아, 근데 괄사 왜 이렇게 비싸? 우리
매력. 와. 맛있는데? 커피랑 먹는 맛.
이거 나 어디서 많이 먹어봤어.
어, 많이 먹어본 맛.
맛있긴 하다. 맛은 있어.
맛, 맛은 있어.
근데 한국에도 있어.
약간 마리 같은 애들 이런 맛 아니야?
비슷해.
근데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응, 우유에 먹으면 딱 맛있을 것 같아.
맛있겠다.
응. 어, 야, 이런 거 귀엽다. 얼마야?
오만 사천 원?
음료 안 먹어도 되다.
아, 밑에도 아이스크림이야.
없어. 너무 맛있어 보여.
이거 우리의 모습. 울먹. 어, 울먹. 맛있다.
비가 옵니다.
일본 이자카야.
레몬 사와를 먹어봤어야 되나? 레몬 사와? 아닌가 봐. 아니, 우리가 이거
야, 우리 파 올라가는 거 안 시켰는데? 잘 먹겠습니다. 야, 한번 섞어. 어. 맛있어? 존맛인가 보네.
음.
간.
음, 우마이.
이거 간이야.
간?
응.
냄새 비려. 간 냄새?
맛있다. 삼차셔요.
아무도 대답 안 해줌. <laughs> 어, 개소리를 해.
야, 이거 개맛있잖아. 응.
그 소금구이.
그냥 과, 그냥 과자, 특히 녹차에 미친 사람 같다면?
미나야, 그럼.
근데 이십사 시간 아닐걸? 아, 나는 책임진 게 별로 없길래 했어.
존나 미쳐있나 본데?
음. 진짜 그냥 카레네. 이거 맛있다.
야, 에바후라이 맛있어.
단무지도 안 주냐? 락교라도 주던지.
잠깐, 잠깐.
응, 잠깐.
그래도 고생한 뒤에 먹으니 나쁘지 않아. 뭘까?
패티는 역시 실패 없어서 제일 맛있고.
어? 뭐라고?
패티는 역시 실패 없어서 제일 맛있어.
캡틴이 뭐야?
패티, 새우튀김.
나 새우튀김.
상관없어. 야, 안에서 먹자.
번역 좀. 번역, 번역 부다. 뭐 미쳤다. 존나 커.
너무 돌려 말했나?
어, 아니?
너, 너 너무 돌려 말했어.
못 알아들을 거야.
먹고 싶은데. 아, 존나 웃겨. 아, 담배 냄새, 씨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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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지 마.
진짜 기분 나빠. 너 스트레스.
아, 아, 이거 너무 안 돼.
진짜 어디였어?
어떻게 하라는 거지? 이 위에 뿌리는 건가? 물을? 단물을? 그건 아니겠지?
아니, 여기에다가 해서 먹는 거야. 뜯는 곳이 없음.
둘 다, 둘 다 섞으라는 거지?
나 뜯는 곳이 없어, 씨발.
진짜 생파다. 그니까. 매울 것 같아.
아, 사요나라.
또 틀어놔. 우리가 밀린 거지, 순서가 그냥?